새로움과 낭만이 가득한 을지로의 거리에 있는 독특한 컨셉의 카페에 대해 여러분에게 소개해보려고 해요. 여행의 설렘을 주는 기내를 모티브로 한 장소, 바로 기내 컨셉의 을지로 보잉 카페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음료를 즐기는 곳을 넘어서 마치 비행기 안에 들어온 것처럼 꾸며져 있어서 여행 가는 느낌도 내고 기내 컨셉으로 사진도 찍을 수 있답니다. 을지로 보잉 카페 외관이에요. 입구부터 탑승구 같은 느낌으로 이색 카페 느낌. 데이트하러 오거나 SNS 사진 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카페. 바로 여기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음료를 시키는 곳이 나오고 왼쪽으로 보면 비행기 안을 연상시키는 좌석이 있어요. 완전 비행기 안 모습 같지 않나요? 여행 가고 싶은데 느낌 내고 싶은 분들 가보기 좋을 것 같아. 음료를 시키고 화장실을 찾았는데 심지어 화장실까지 기내 화장실 모습을 똑같이 재현했더라고요. 화장실은 비행기 화장실이랑 똑같이 만들어서 남녀 공용으로 사용되고 살짝 비좁았지만 비행기 안에 들어온 느낌 그대로 요즘 뜨고 있는 을지로 카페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커피 원두도 좋은 거 쓰신다고 하는데 커피 향도 좋고 잠시나마 일상에서 벗어난 느낌을 낼 수 있어서 데이트 장소로 와보기 좋을 것 같아요.